자, 스마트 스토어 기준으로 진행이 되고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먼저 판매량을 잡으시라는 거예요. 판매량을 잡으면 그 물건을 더 싸게도 가져올 수 있고요. 또 반면에 또 나만의 제품을 OEM, ODM 생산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무조건 판매가 돼야지 뭔가 다른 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제품은 극소형 키워드로 가세요. 물론 대형 키워드, 중형 키워드 좋습니다. 근데 그걸로 키워드 잡으시면요, 내 상품이 어디에 있는지 찾지도 못해요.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극소형 키워드를 기준으로 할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극소형 키워드는 검색량이 5천 미만이고요. PC하고 모바일 포함이고요. 요즘은 모바일 비중이 높을 겁니다. 근데 꼭 5천 미만으로 잡아야 되냐? 아니에요. 경쟁력이 약하면 만, 2만짜리 잡으셔도 돼요. 자, 원래는 뭐 다른 제품으로 지금 잠깐 조회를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며칠 전에 올렸던 물건으로 할게요. 자, 원래는 항타기로 하려고 했는데 너무 조회수가 안 나오는 제품이에요. 키워드예요. 그래서 개미방지로 할 겁니다. 개미방지 밥그릇. 예, 검색해 보세요. 제품이 있나요? 있죠. 그리고 예, 자, 개미방지 밥그릇, 예, 제품이 있습니다. 한번 조회수를 한번 찾아볼게요. 개미방지 밥그릇. 조회수가 90밖에 안 돼요. 예, 하셔도 되게 팔리기 힘들겠죠. 그러면 개미방지로 한번 찾아볼게요. 개미방지. 개미방지도 얼마 안 돼요. 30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고양이 밥그릇, 강아지 밥그릇. 고양이 밥그릇은요, 10도 안 나와요. 강아지 밥그릇. 강아지 밥그릇은 좀 나오네요. 2만. 뭐 우리하고 상관없죠. 경쟁 강도도 높습니다. 강아지 식기 7,000. 예, 요거 마음에 드네요. 강아지 식기 두 개 합치면 그냥 뭐 8,000 되네요. 8,000 높고, 고양이 밥그릇 만 안 들어가요. 고양이 식기 두 개 합치면 그냥 대강 6,500이라 할게요. 고양이 식기 6,500.
애견 식기 2100, 2100. 키워드를 뽑는 거예요. 애견 밥그릇 1700. 그냥 뒤에 것만 해도 돼요. 정확한 수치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2000으로 할까요? 그냥 뭐 2000 정도. 2000. 강아지 밥그릇 높이 아니고요. 강아지 밥그릇, 강아지 그릇 1470. 합치면 그냥 1500. 강아지 물그릇 8000. 그냥 9000 잡아도 되겠죠. 강아지 물그릇 9000. 강아지 도자기 밥그릇, 플라스틱이니까 도자기는 아니겠죠. 물그릇, 강아지 식기와 물그릇 뭐 260. 그냥 패스할게요. 고양이 물그릇 6000. 어느 정도 나오네요. 고양이 식탁. 네, 고양이 식탁도 괜찮고요. 뭐 6000이라고 할게요. 요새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냐면은 그 광고 검색 그 개수가 줄었기 때문에 보통 5개 키워드로 잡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고양이 물그릇, 예, 이것도 그냥 6000, 7000, 7000 한 400, 7400, 7400. 원목식 강아지 물그릇 추천 필요 없고, 스텐 식기, 예, 스텐 식기, 이 스텐 식기로 검색하면 나올까요? 사람용 나올 것 같아요. 사람이 쓰는 거 나올 것 같거든요. 스텐 식기, 예, 사람용이 주로 나오네요. 예, 패스하겠습니다. 높이 조절 아니고, 예, 그냥 패스할게요. 자, 이렇게 나왔으면, 자, 어떤 도구를 사용하든 상관없어요. 네이버 검색 광고는 무료니까 자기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아마 아이템 스카웃도 요거는 아마 키워드 분석은 아마 무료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 보겠습니다. 강아지 식기, 연관 키워드에서 강아지 식기 매트 찾아보세요. 뭐 더 좋은 키워드가 있는지. 고양이 정수기, 강아지 그릇. 이쪽은 뭐 거의 포화 상태네요. 강아지 용품들은. 네, 강아지 식기, 고양이 식기. 더 좋은 키워드가 있나 찾아보는 거예요.
고양이 식기, 원목 식기, 대형견 밥그릇, 햄스터 고양이 도자기 스카프, 움직이는 고양이, 고양이 식기, 고양이 밥그릇, 고양이 식기, 고양이 밥그릇, 고양이 식기, 고양이 밥그릇, 고양이 밥그릇, 너무 많네요. 예, 그러면 일단 요걸로만 할게요. 만약에 네이버 서치, 네이버 검색 요쪽에 로그인 할 수 없는 분들은 아이템 스카웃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요게 기본이에요. 요거를 조금 더 보기 좋게 만들어준 게 아이템 스카웃이고요. 저는 요새 애드스코프라는 거 많이 쓰고 있어요. 애드스코프도 무료예요. 애드피는 유료지만 애드스코프는 무료입니다. 자, 애드스코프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강아지 식기. 좋은 거는 애드스코프는 이제 네이버 검색 광고를 걸 때 가능한 키워드인지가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강아지 식기 경쟁률, 어우, 너무 세네요. 경쟁률이 검색수는 960에 7100, 예, 같은 데이터니까요. 어차피 경쟁률이 122예요. 122. 강아지 밥그릇, 여기에 경쟁률 낮고 괜찮은 게 있나, 경쟁률 클릭하시면 나오거든요. 강아지 유모차 안전, 고양이 밥그릇 13이네요. 고양이 밥그릇 13. 고양이 밥그릇, 고양이 밥그릇, 고양이 밥그릇, 고양이 밥그릇. 조회수가 <clears throat> 또 합산이 나오니까 좋죠. 11320 좀 많네요. 11320. 경쟁률이 13. 예, 좋네요. 그 다음에 또 강아지 밥그릇, 강아지 밥그릇 이것도 15. 위에 거보다 난 것 같네요. 조회량이 22850, 22850. 일단은 극소형 키워드는 아니네요. 15. 그 다음에 강아지 식탁, 고양이 식기, 강아지 식탁, 고양이 식기. 일단 조회수가 상당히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조금 바꿔봤으면 합니다. 개미방지, 밥그릇, 검색량 100. 뭐 이상한 것만 나죠. 요거 늘리셔도 돼요. 근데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제가 그럼 이제 50개 나오거든요. 이상한 쪽으로 가네요.
자, 검색량이 100밖에 안 되지만 경쟁률이, 이게 AdScope가 가끔 죽어요. 가끔이 아니고 하루 평균 제가 쓰다 보면 뭐 한 4-5번 죽더라고요. 자, 고양이 밥그릇으로 했을 때 좋은 결과가 있었거든요. 개미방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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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그릇이었나요? 고양이 밥그릇? 밥그릇. 예. 개미방지 밥그릇이 더 낫겠네요. 따로 하나 만들게요. 개미방지 밥그릇. 검색량 100, 경쟁률 3. 좋습니다. 하나 찾았고요. 개미방지 밥그릇. 안 따라왔네요. 개미방지 밥그릇. 뭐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이상한 게 나와요. 개미방지 고양이 급식소. 한번 해볼까요? 고양이 급식소. 검색량 마음에 들고요. 네, 광고되고 경쟁률, 좋네요. 이 정도면 괜찮죠? 고양이 급식소. 검색량 1320, 경쟁 비율 4. 밑에 것도 좋아 보이네요. 고양이 급식소, 길고양이 급식소, 길고양이 급식소. 3420, 3420에 경쟁률 1. 아주 좋습니다. 광고도 가능하고요. 길냥이 급식소. 이것도 좋네요. 길냥이 급식소 1. 3620, 3620, 1. 광고 가능하고요. 광고 가능은 이렇게 별도로 표시를 해 놓을게요. 광고 가능, 가능, 가능. 왜냐면 나중에 또 광고할 때 굳이 찾아보실 필요가 없으니까요. 고양이 집 아니고 급식소. 예, 이 정도면 됐네요. 자, 그러면 이거 다 날려버릴게요. <clears throat> 근데 이쪽에서 좋은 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은 아이템 AdScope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자, 요거 가지고 한번 볼게요. 개미방지 밥그릇. 솔직히 너무 적죠, 조회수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느끼실 때 어떻게 될 거예요? 아, 강아지 밥그릇이 없네요. 고양이 급식소, 강아지 급식소 한번 찾아볼게요. 강아지 급식소. 또 이건 또 적네요. 강아지 급식소는. 강아지 급식소 밥그릇. 그 제품 자체가 강아지하고 고양이하고 같이 쓸 수 있는 거니까요. 강아지 쪽이 경쟁 비율이 상당히 높네요. 뭐, 툭 하면, 네, 이런 경우에는 고양이 쪽으로 잡아가지고 강아지도 같이 판매하는 게 좋겠죠. 강아지 하나가 들어갔으면 하는데 워낙 이게 높다 보니까 경쟁률이. 만약 제가 잡는다 그러면 저는 강아지 물그릇, 강아지 밥그릇 2개 정도. 그러면 강아지 물그릇 하나 정도 넣겠어요. 예, 이거는 2만이 넘어가니까요. 강아지 물그릇 8980, 8980, 경쟁률이 14. 광고 가능하죠? 광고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정렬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으세요? 요게 제일 좋은 키워드가 될 수도 있겠죠. 요거는 좋은데 조회수가 너무 낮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경쟁률이 세죠. 어차피 경쟁률이 세면 내 상품이 앞에 노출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제품이 있는지 검색해 보세요. 예, 있네요. 비슷하니까 뭐 상관은 없겠네요. 길고양이 급식소, 급식소, 밥그릇.
예, 개미 방지 밥그릇. 예, 개미 방지 밥그릇이네요. 강아지 물그릇. 예, 이것도 맞고. 개미 방지 밥그릇 쪽으로 한번 조회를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름을 또 찾아내는 거예요. 굳이 안 나와도 되고 나오면 좋고요. 길고양이, 길냥이, 개미 퇴치. 아, 개미 방지도 있지만 개미 퇴치라고도 하네요. 개미 퇴치 밥그릇. 예. 개미 퇴치. 개미 퇴치 밥그릇. 개미 퇴치 밥그릇. 뭐 검색량 뭐 상관없습니다. 개미 퇴치 밥그릇. 경쟁 비율 엄청나게 좋네요. 조회수 130. 130에 조회수가 0단이었던 걸로 아는데, 예, 0, 0.5 광고 가능하고요. 1로 할게요. 0, 0, 1. 표기는 동일해야 되니까요. 광고 가능하고. 그러면 개미 퇴치 밥그릇이 오히려 위로 가야 되겠죠? 예, 제가 보기에는 개미 퇴치 밥그릇. 자, 개미 방지 식기 사료 그릇. 아, 사료 그릇이라는 게 또 있었네요. 사료 그릇. 사료 그릇. 개미 퇴치 사료 그릇. 개미 퇴치 사료 그릇. 아, 검색량이 너무 적죠? 예. 그럼 개미 퇴치 밥그릇. 개미 방지. 개미 방지 사료 그릇으로 해보면, 아, 이것도 너무 적네요. 고양 길냥이 급식소 식기, 개미 퇴치, 개미 방지. 자, 그러면 한번 이름을 뽑아 볼게요. 개미 퇴치, 개미 방지, 길냥이, 고양이, 강아지, 밥그릇, 급식소. 저라면 제목을 이렇게 뽑아 보겠어요. 그리고 여기 키워드로 제품을 업로드 하는 거죠.
이 키워드 같은 경우는 지금은 극소형으로 잡지만 나중에 판매가 이루어지면 처음에는 극소형 키워드로 노출을 하고 판매가 이루어지면 소형 또는 중소형. 예, 모든 사람들이 대형 키워드 잡고 싶어 해요. 예, 대형 키워드 잡고 싶죠. 저라고 강아지 밥그릇으로 안 팔고 싶겠습니까? 강아지 밥그릇 하면 조회수가 2만이 나오는데요. 강아지 식기는 뭐 8천 나오고. 저도 이걸로 잡고 싶어요. 애견 식기 있네요. 애견 식기가 조금 낫네요. 경쟁 비율을 봐야 되겠죠. 어우, 애견 쪽은 뭐 지금 잡아봐야 어차피 노출도 안 됩니다. 이 정도 수치는요. 그러면 처음에는 그냥 극소형 키워드를 잡아서 노출을 하고요. 약간의 광고를 하고요. 뭐 SNS 마케팅을 하시든 그거는 별도로 진행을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게 팔려야 되겠죠. 팔리면 지수가 올라가고, 지수가 올라가면 당연히 상위 랭킹에 될 거예요. 상위 랭킹에 들어가기 시작하면 당연히 광고비도 내려갈 수 있어요. 똑같은 4등에 노출을 하기 위해서 판매가 아무것도 없고 지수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120원을 내야 된다. 그것도 극소형 키워드인 경우죠. 예, 대형 키워드는 뭐 1,000원, 2,000원 베팅해야 되겠죠. 찾아봐야 되겠지만. 근데 나중에 제품이 팔리면 120원, 170원에 노출하던 그 광고가 50원, 70원에 노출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쟁력이 더 센 거죠. 그 다음에 그렇게 경쟁력을 키운 다음에 소형이나 중소형, 대형 키워드로 가셔야지, 처음부터 대형 키워드, 중형 키워드 잡겠다고 하시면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사람이 물건을 사는 데는 아주 간단해요. 꼭 필요한 물건이구나, 정말 저렴한 물건, 아니면 돈이 되는 물건. 뭐 돈이 된다는 거는 인건비를 줄이는 부분도 있겠죠. 뭐 공구 같은 경우 뭐 작업하는데 편하기 때문에 효율이 높아진다. 그러면 그 돈이 되는 물건이죠. 저렴한 물건, 예, 아무 생각 없이 사요. 근데 저렴하다고 다 사는 건 아니거든요. 꼭 필요한 물건, 예, 요것도 사죠. 꼭 필요한 물건 같은 경우는 남자들은 비용을 높이 주더라도 사요.
지금 잡은 컨셉 같은 경우는 개미방지예요. 개미방지 밥그릇. 이 제품은 제가 저희 중국 직원들한테 올리라고 시켰어요. 그리고 샘플을 직접 썼고요. 예. 왜 그랬냐면 고양이 밥을 주는데 개미가 엄청나게 꼬여요. 그래서 그 개미 때문에 고양이가 밥을 안 먹더라고요. 그러면 뭐예요? 꼭 필요한 물건이죠. 예. 고양이를 촌동네에서 키우는 사람들은, 저는 키우지는 않아요. 그냥 길냥이들 밥 주는 거예요. 저한테는 꼭 필요해요. 근데 저렴해요. 그럼 처음에 마진 없이 팔거나 아니면 저마진으로 가세요. 그렇다고 무조건 저마진으로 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른 사람 판매자들 이렇게 가격 보시고 조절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손해나고도 팔아요. 대표적으로 손해나고 나면서 물건을 많이 파는 사람 중 부류 중에 하나가 강사들이에요. 예. 어차피 그 사람들은 물건 팔아서 이득보다는 강의 팔아서 이득 보는 게 더 많거든요. 개미방지 밥그릇이 돈이 되는 물건은 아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키워드 잡는 거를 했어요. 실제로 제품을 딱 구상을 하면요, 제일 먼저 키워드부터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무슨 키워드를 잡을 건가. 아까처럼 제가 항타기라는 거를 했잖아요. 항타기 괜찮을 것 같은데 들어갔는데 조회수가 5천밖에 안 나고 딸랑 키워드가 하나예요. 물론 더 찾으면 나오겠죠. 뭐 수동 항타기 뭐 여러 가지가 나올 거예요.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너무 적다는 거예요. 검색량 자체가. 아무리 극소형이어도 어느 정도 검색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자꾸 들어와 가지고 키워드를 분석하다 보면 자기가 몰랐던 키워드들이 나와요. 저 같은 경우는 개미 방지만 생각했지 퇴치를 생각 안 했었거든요. 예. 그러면 개미 퇴치도 넣어야죠. 근데 지금 넣으면 안 돼요. 판매가 안 이루어졌는데 지금 뭐 키워드를 넣는다거나 가격 조정을 한다던가 그러면 뒤로 쫙 밀립니다. 예, 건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판매가 이루어지도록 노력을 하셔야죠. 예. 2만, 3만짜리에는 노출이 안 되지만 1000, 2000, 100짜리에는 노출이 되고 있고요. 판매가 이루어지면 상위 랭킹이 쉬운 거예요. 대형 키워드보다, 중형 키워드보다 극소형 키워드는 상위 노출이 빨리 돼요. 물론 팔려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잡으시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파일을 정리해 두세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정리하는 걸 되게 싫어해 가지고 아이템 스카웃에다 그냥 걸어버리거든요. 추적하게. 뭐 그거는 유료니까 굳이 말씀은 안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극소형 키워드를 찾는 거고요. 극소형 키워드를 찾아가지고 또 네이버에다 검색하시면 연관 키워드가 나오잖아요. 거기서 이제 또 제품을 또 찾는 거죠. 예, 개미퇴치. 여기 보면 이제 급식소, 겨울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찾는 거예요. 또 새로운 저게 있나, 키워드가 있나 찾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서 제일 핵심은 극소형 키워드로 가시고 노출 가능 키워드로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꾸준히 제품 올리고 제품의 경쟁력이 있고 약간의 광고를 하시고 SNS 마케팅을 하시고 뭐 빈박스 하셔라 마셔라 말씀은 안 드릴게요. 저는 빈박스를 되게 거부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제품은 다 팔리게 되어 있어요. 노출이 되거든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뭐 5일에 한 번 정도 혹시 경쟁자가 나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하고 있나, 그 다음에 뭐 혹시 또 새로운 제품이 들어왔나, 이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